안녕하세요. 자, 꼬기운 미니어스 더마 오늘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주 캐릭은, 주 피규어는 자 바뀌었죠 많이. 하츠네 미쿠, 메간, 리무루 템페스트, 밀림나바, 그리고 빠질 수 없죠, 사쿠라. 사쿠라가 빠지면 안되죠. 일단 헌터랑 해리는 저희 주 피규어 중에서 뺐습니다. 왜냐하면 등급이, 등급을 올리려면 한참 남았고요. 최대한 빠르게 밀어버리기 위해서 일단 리무루 템페스트, 밀림나바 이 년 요번에 피규어로 인해서 리무루 템페스트를 일 돌을 만드니까 밀림나바도 일 돌이 되었죠. 이렇게 쉽게 쉽게 가고 있습니다. 일단 일 돌이 되니까 아주 세졌네요. 그리고 리무루 템페스트 스킬을 보시면 아주 밀림나바랑 아주 호환이, 호환성이 아주 좋습니다. 일단 중독, 중독이라는 게 있는데요. 중독이 되면 일반 공격 시 위력이 사십 퍼센트가 증가합니다. 이걸로 인해서 밀림나바와 리무루 템페스트 호환성이 아주 좋습니다. 같이 넣으면 아주 강력해집니다. 보시면 중독 효과를 부과를 합니다. 일단 중독이 된 적에게 삼십 퍼센트 추가 데미지를 주는데 밀림나바도 중독이고 리무루 템페스트도 중독 필수입니다. 밀림나바랑 이렇게 쭉 피규어를 만들었고요. 일단 한번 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투 시작. 리무루 템페스트 스킬이 아주 좋죠. 일단 혼란도 시키고요. 또 범위 공격이라서 아주 좋습니다.
데미지도 잘 오고요.
지금 피규어를 사쿠라를 지금 오성 만들어야 되는데요. 일단은 사쿠라 오성 만들려면 삼성이 필요하겠죠.
지금 신조 위주로 키우고 있기 때문에 좀 무리하겠습니다. 어차피 신조 지금 <clears throat> 신조 피규어는 많기 때문에 지금 파티가 충분히 됩니다. 조금 에스에스알이 좀 아, 아까울 수도 있지만 저 같은 경우는 좀 빨리 플레이를 해보기 위해서 에스에스알을 넣겠습니다. 그리고 사쿠라 삼성 만들고 사쿠라 오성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이제 사쿠라 오성 가겠습니다. 자, 사쿠라 오성이 되었네요. 자, 오성이 되면 이백이십까지 레벨을 찍을 수 있습니다. 지금 우프가 모자라서 지금 레벨을 못 올리고 있는데요. 일단 사쿠라도 마찬가지로 우프가 모자라서 레벨을 못 올리고 있습니다. 이게 무과금의 좀 단점이죠.
모험 가보겠습니다. 일단 모험을 많이 뚫어놔야지 다이아를 많이 모을 수 있겠죠. 저는 보통 뽑기는 콜라보 위주로 하고 있습니다. 일단 콜라보도 한 달짜리 콜라보 있죠. 이런 거 위해서 별과 다이아를 모으고 있죠. 무과금은 무조건 모아야 됩니다. 무조건 뽑기 하시면 망하는 지름길입니다. 아, 리무루 템페스트 아주 강력하네요. 자, 이십칠 다시 이십이. 리무루 템페스트도 레벨을 올리니까 몸빵도 조금 되네요. 어차피 스킬을 쓰면 피가 차기 때문에 평타를 때려도 피가 차죠. 일반 공격도. 아주 좋은 피규어입니다. 애니메이션을 보시면 애니메이션에도 엄청 강하죠. 주인공이라서.
흑염을 주로 씁니다. 일단 리무루 템페스트는 흑염이고 밀림나바는 여기서 보시면 사탕을 던지는데요. 꿀을 좋아하죠. 꿀을 가지고 꿀을 먹이게 되면 상대편이 순식간에 녹습니다. 엄청 쉽네요. 다 일 도를 만들고 나니까 엄청 쉽습니다. 자, 이번에 리무루 템페스트 일 도를 만들게 된 경우가 뽑기에서 분홍색, 분홍색 별이 두 번 나왔습니다. 그래서 아주 빠르게 만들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인연 이벤트로 인해서 리무루 템페스트와 밀림나바는 같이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어차피 레벨도 공, 레벨은 공유가 안되지만 성급은 공유가 되기 때문에 아주 용이합니다. 자, 이 전투 승리. 자, 이것
로 자, 고기온 미니어스 모험을 마치고요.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좀 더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제 행복을
다음은 사쿠라 일 도를 목표로 가고요. 예감부터 일 도 시켜야 되겠죠. 일단 이렇게 플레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만 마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